백오십일 페이지 필수예제 삼십삼 번 보겠습니다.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 위치가, 자, x는 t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티의 제곱. 자, 이렇게 위치식이 나와 있어. 자, 다음을 구하시오. t가 삼에서 P의 속도와 가속도. 자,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? 미분을 한번 하면 삼 티의 제곱 마이너스 육 티. 자, 이렇게 되는 거야. 삼을 대입을 했을 때 우리는 속도가 나오는 거겠지. 삼 대입하면 얼마가 나와? 이십칠 마이너스 십팔. 그래서 얼마가 되는 거야? 음, 이십칠 마이너스 십팔. 그래서 속도는, 속도는 구가 되는 거야. 자, 그러면 가속도를 구하려면 이걸 한 번 더 미분해 주면 돼. 자, 한 번 더 미분 V prime. 자, 한 번 더 미분하니까 어떻게 돼? 육 티 마이너스 육. 자, 그래서 똑같이 또 삼을 집어넣으니까 가속도는 얼마가 되겠어? 삼 집어넣어서 십팔 빼기 육. 얼마? 십이가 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구해지는 거야. 알겠죠? 자, 그리고 음, 이번엔 점 P가 운동 방향을 바꿀 때의 위치다. 운동 방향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돼? 쭉 가던 애가 멈춰야 갈 수가 있겠지. 뭐가? 운동 방향 바꾸려면 속도가 얼마? 영이 돼야 된다 이거야. 자, 그럼 이 속도식이 어떻게 해야 돼? 영이 되는 거 찾아야겠지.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육 티가 음, 뭐가 되는 거? 영이 되는 거. 삼 티로 묶어보니까 티 마이너스 이는 영. 영 또는 이가 되는 거야. 자, 시각이 영 초는 뭐 시작도 안 한 거니까 뭐가 이 초가 됐을 때 우리는 운동 방향을 바꿨다. 자, 그때 위치를 구하라 했어. 이거를 처음 식에 대입을 해야 되는 거야. 자, 그래서 음, 팔 마이너스 십이 얼마가 되죠? 마이너스 사. 위치는 마이너스 사가 될 수 있습니다. 쉽죠? 자, 그럼 이제 백삼십육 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 위치가 X가, 자, 식이 이렇게 나와 있어. 음, P의 속도가 칠십이일 때 가속도를 구하라. 자, 속도가 칠십이일 때 T값을 먼저 찾아야 된다 이거야. 자, 그럼 위에 여기다가 풀게요. 미분합니다. 육 티의 제곱 마이너스 십팔 티 플러스 십이. 자, 얘가 얼마가 되는 거? 칠십이가 돼야 된다 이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전부 다 육으로 나눠주면 t의 제곱 마이너스 삼 티, 자, 플러스 이는 십이. 자, 그래서 t의 제곱 마이너스 삼 티 마이너스 십은 영, 이, 오 여기다가 마이너스. 자, 그래서 t는 얼마? 마이너스 이 또는 t는 오가 되잖아. 자, 음수 시간은 없어. 그래서 t가 오가 돼야 됩니다. 자, 그때 가속도를 구하라. 자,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? 자, 요게 음, 속도식이었지, 그지? 자, 얘를 한 번 더 미분해 주는 거야. 자, 한 번 더 미분하면 십이 티 마이너스 음, 십팔. 자, 여기다가 오를 대입하면 되겠지. 육십 마이너스 십팔이 되니까 얼마가 되겠어? 사십이. 가속도는 얼마다? 사십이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알겠죠? 자, 그럼 이번엔 백삼십칠 번 볼게요. 자, 수직선 위를 움직인 점 P의 시각 T에서 위치가, 자, 요렇게 식이 나와 있어. 점 P가 운동 방향을 두 번째로 바꾸는 거야. 운동 방향을 두 번째로 바꾼다. 자, 그러면 일단 미분해서 어떻게 해야 돼? 속도가 제로가 되는 걸 먼저 찾아야겠지. 운동 방향 바꾸려면 위에다 풀겠습니다. 자, 그럼 미분해서 t의 제곱 마이너스 칠 티 플러스 육. 자, 이게 속도야. 얘가 영이 되는 거. 알겠죠? 일, 육, 마이너스, 마이너스. t는 일 또는 t가 육이 되는 거야. 두 번째라고 했어. 두 번째. 그러면 첫 번째, 두 번째. t가 육일 때 나오겠지. 맞죠? 자, 그러면 위치를 구하라 했으니까 어떻게 돼? 바로 대입을 하면 위치가 나올 수 있는 거야. 알겠어? 자, 그래서 위치는 어떻게 되지? 바로 대입을 해서 얼마가 나와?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십팔이 나옵니다. 자, 그럼 이제 가속도를 구하라 이랬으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어? 다시 한 번 더 얘를 어떻게 미분을 해야겠지. 자, 미분하면 어떻게? 이 티 마이너스 칠. 자, 이렇게 됩니다. 자, 여기다가 육을 또 집어넣는 거야. 자, 그럼 가속도는 얼마가 된다? 십이 빼기 칠 얼마? 오가 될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답이 나오는 거야. 알겠죠? 자, 그럼 우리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풀이 또 이어서 하겠습니다.